신성장 4.0 들어봤어? 바로 한국이 미래 산업 중심으로 도약한다는 소리야. 신기술은 미래 분야를 개척하고 신일상은 우리 주변에 어디서든 접할 수 있다는 거지. 신시장은 경쟁을 넘어 초격차를 확보한다는 거야. 15가지 프로젝트 중 하나인 내 삶 속의 디지털은 신기술을 이용하여 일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젝트야. 2023년 10월 4일 25개 기관에 이음 5G 주파수를 제공했어. 이는 물류 현장에서의 수십 대의 로봇 동시 제어를 통해 세종텔레콤은 현황 정보의 시각화가 가능해져 눈에 보이는 조선소로 구현하겠다고 했어. 그 다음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K문화지. 우리나라를 세계인이 방문하는 나라로 만드는 거야. 코로나 이후로 웹툰 강국이 된 한국은 많은 웹툰들이 드라마화가 진행되고 있어. 2023년 11월 2일 신성장 4.0 전략 제21차 민관협의체 간담회가 진행됐어. 오로지 웹툰보다는 웹툰 IP를 관광과 연결시킨다면 한류 관광 발전에 도움이 되며 한국의 스튜디오들이 촬영지를 데이터베이스로 구축해둔다면 향후 전체적인 관광 로드맵 형성에 도움이 될 것이라 말했어. 국가의 미래 먹거리를 책임지는 신성장 4.0 전략. 많은 관심 부탁해.